안녕하십니까. 2020년 1학년 2학기 월봉고등학교 중간고사 내신 1등급 대비 시작하겠습니다. 답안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이건 살짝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에서 공부 좀 많이 하신 분들이 마지막으로 정리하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시험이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위로 조금 올릴까요? 이렇게. 1번 좌표평면 위에 제1사분면 위의 점을 A, 그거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림이 이런 식이 되죠. 여기 y는 x 직선이고요. 1사분면 위에 있는 점 하나를 그냥 아무거나 붙잡고 a, b라고 놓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이 점의 좌표는 b, a가 되겠죠. 네. 그랬을 때 x축 위에 점 P가 있대요. 즉 여기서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를 점 P로 놓겠다, 뭐 이런 얘긴데요. 그때 AP, BP의 길이가 최소가 되게 하고 싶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를 이제 여기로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게 뭐 A 다시 이렇게 표현을 할 거고요. A, 마이너스 B가 될 것 같네요. 그러면 그때 최소는 바로 이렇게 됩니다. 요거겠죠. 그리고 만나는 요 점이 바로 이제 점 P가 되겠죠. 그거의 최소값이 10루트 2라 그랬으니까 요 점과 요 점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을 해서 루트 a-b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겠죠. 이 친구는 10루트 2다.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 한번 전개해 볼게요. 그러면 루트 여기 있는 게 a제곱 그리고 b제곱 마이너스 2ab 그리고 여기 있는 a제곱 b제곱 플러스 2ab가 이렇게 지워지고요. 그쵸? 양변을 제곱하니까 2a제곱 플러스 2b제곱은 200이 되네요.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결국 식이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요. 근데 또 내가 구하는 게 OB의 길이에요. OB의 길이는 바로 요거죠. 네, 여기가 0,0이기 때문에 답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입니다. 답은 그래서 네, 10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2번입니다. 점 이거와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인, 이게 그림 설명 없이 이렇게 글로만 나와 있으니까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얼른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비슷한 문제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y는 x 직선이 얼른 표시를 해주시고 3,5를 여기쯤에다가 제가 찍어볼게요. 이게 3,5예요. 요 점을 y는 x 위에 어떠한 점, 그리고 y축 위에 어떠한 점, 요 파란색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고자 하는 건데요. 그 둘레가 최소가 되려면요, 얘를 여기로 대칭 이동합니다. 그게 5,3이겠죠. 그리고 이 친구를 여기로 대칭 이동합니다. y축으로 대칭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3,5가 되겠죠. 그때 이 둘을 직선으로 이어줍니다. 그러면 아마도 여기하고 여기하고 길이가 같겠죠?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이게 빨간색 삼각형일 때가 둘레가 최소입니다. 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답은 루트 5 마이너스 마이너스 3, 8의 제곱 64 플러스 4가 돼요. 이해되시죠? 답은 루트 68이고요. 이 친구는 4 곱하기 17이죠. 그래서 루트 17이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네. 3번입니다. 3번 보시면 요 말에서 우리는 A 합집합 C랑 B 합집합 C가 같다는 거면 A한테서 부족한 부분을 C가 채워주고 B한테서 부족한 걸 C가 채워줬기 때문에 두 개가 같은 겁니다. 즉 A, B의 교집합인 3하고 9는요. 여기에 이미 3, 9, 3, 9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C가 굳이 3과 9를 채워줄 필요가 없어요. C는 누구만 가지고 있으면 되냐? A에는 없는 3, 9 말고 A에는 없는 6이 필요해요. 그리고 B에는 없는 3, 9 말고 1, 5, 7이 필요해요. 그걸 여기 채워주고 여기 서로 채워줘야 두 개가 같아지는 거죠. 즉 C는 반드시 1, 5, 6, 7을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이 네 개는 반드시 포함하고 있고 나머지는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U의 부분집합이라고 했으니까 1, 5, 6, 7을 반드시 포함한 부분집합의 개수 2의 5승이 되겠죠. 반드시 포함하는 거면 제외하고 2의 5승 해주면 되는 거 다 아시죠? 그래서 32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4번을 보시면 요거를 좀 먼저 빨리 해석하면 되겠죠. 뭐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요. 저 친구 좀 보시면 A 합집합 B, 그 다음에 요게 교집합의 여집합이 차집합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거 대칭차집합이라고도 하죠. 예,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예, 근데 2하고 3이 교집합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4, 5. 맞아 적을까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x라는 녀석은 p를 포함한다고 했으니까 p가 1, 4, 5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전체에 들어간다 그랬으니까 마찬가지 1, 4, 5를 반드시 포함한 1, 4, 5를 반드시 포함한 하나, 둘, 셋, 넷. 답은 2의 4승이 되겠죠. 이해 되시죠? 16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5번입니다. 어느 고등학교 2학년 212명, 문학을 신청한 학생은 80명, 역사는 90명, 문학, 역사 모두 45명. 거기에 문학과 역사 말고도요. 문학과 역사 말고도요. 과학이 있어요. 과학. 네. 그리고 문학을 신청한 학생은 80명, 역사를 신청한 학생은 90명, 문학과 역사를 모두 신청한 학생은 45명입니다. 그리고요, 아무것도 신청하지 않은 건 12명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 문제가 좀 그나마 쉬운 게 뭐냐면 다행히도 과학만 신청한 학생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건 바로 여길 의미하는 거죠. 그럼 우린 지금까지 나와 있는 힌트를 가지고요, 문학, 합집합, 역사를 구할 수 있어요. 문학과 역사의 합집합을 그냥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두 개의 힌트를 가지고요, 80 플러스 90 마이너스 45를 하면 다들 아시죠? 네, 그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땅콩 모양, 요 모양이 나와요. 요게 얼마냐? 170 마이너스 45니까 5가 돼요. 그리고요, 전체 학생이 212명인데요. 아무것도 신청하지 않은 사람이 12명이 있는 거죠. 그러면 200명. 그러니까 이 바깥쪽에 12명이 있다는 거예요. 이 모양이 200명입니다. 거기에 125명을 제외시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원했던 바로 이 부분이 나오는 거죠. 답은 그래서 75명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6번은요.
요런 명제를 풀 때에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답을 확인하는 거예요. 답 계산을 하시라고요. 이 친구는요, x는 0, 아, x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A는 0, b는 0이에요. 그리고 옆에 있는 q의 답은요, a와 b가 같기만 하면 돼요. 즉 0, 0도 답이고요. 1, 1도 답이고요. 그쵸? 그러면 포함관계가 요 답이 요 답에 포함이 되죠. 이건 충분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니은은요, 요거의 답을 찾으시고 그 다음에 요게 뭘 의미하는지 요거의 답을 고르시면 돼요. 0보다 작으려면요, 양수, 음수 혹은 음수, 양수가 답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또는은요, 음수여도 되고 음수여도 돼요. 음수, 양수, 양수, 음수가 가능하죠. 이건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디귿. 이 친구의 답은요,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나요? A-B, 그 다음에 뭐 a제곱 플러스 ab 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얘를 풀면 a와 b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여기서도 답이 나오는데 요 답이 다 허수예요. 다 이해되시죠, 이거? 근데 문제에선 실수만이라고 했어요. 즉 이건 보지 않는다. 그리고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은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오른쪽의 답은요, 이 는 0, 는 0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0, 즉 a는 마이너스 b 또는 a는 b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답이 있고요. 또는 이것도 답이에요. 근데 여긴 이게 답이에요. 얘가 여기 있죠. 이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셋 다 충분입니다. 이해되시죠? 답은 5번이 됩니다. 7번 보겠습니다. 7번. 7번을 보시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저거는 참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런 거 나오면 모든 실수 x가 제곱 플러스 8 마이너스 k 한쪽으로 넘기는 게 좋겠죠? 이렇게 되고요. 이게 참이에요. 그러면요, 여기 있는 녀석이 그냥 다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x가 여기에 그냥 다 성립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x가 다 답이 돼야 된다. 이 친구가 모든 실수 x에서 만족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림으로 그려보면요, 제가 원하는 건 0보다 식이 크길 원해요. 0보다 크길 원해요. 이 부분에 있어야 되고요. 이 식은 양수 이렇게 그려지면 모든 실수에서 다 만족이 되겠죠. 는이 붙어있기 때문에 0에 다도 됩니다.
즉 얘가 판별식이 0보다 작죠. 얘가 판별식이 0일 때고요. 그래서 이 녀석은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요, 꼭지점으로 보셔도 돼요. 여기가 0,8-k라는 2차 함수의 꼭지점이에요. 그래서 꼭지점이 8-k가 꼭지점의 y좌표가 0보다 위쪽에 있으면 됩니다. 위에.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사실 답은 바로 이렇게 나오긴 하죠. 요걸로 한번 풀어보시면 판별식에서 여기 b가 0이에요. b가. 그래서 b제곱 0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32 플러스 4k가 작거나 같아야겠죠. 일로 넘어가고요. 그래서 풀면은요, 똑같죠? 네. 두 번째 거 한번 풀어볼게요. 어떤 실수 x가, 그러면 어떤 x가 마찬가지입니다. 얘를 1로 넘길게요. 얘네 둘을 1로 넘길 겁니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고요. 그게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 얘는 거짓이에요. 그러면 어떤 것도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건 여기에서 어떤 것도 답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건 0보다 작으니까 이 부분이에요. 얘를 그래프로 그리면 양수죠. 이 영역에 이 부분에 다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야 답이 없으니까. 이해되시죠? 얘가 여기 닿아도 안 됩니다. 여기 닿으면요, 여기 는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 닿는 순간 그게 답이 돼요. 그래서 안 돼요. 떠 있어야 돼요. 떠 있는 건 역시 판별식이 0보다 작답니다. 그죠? 이번에 여기 는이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거 판별식으로 풀어보면 b제곱 0 마이너스 4k 플러스 8이 작다. 그래서 이 친구를 풀면 이렇게 돼요. 아까처럼 꼭지점으로 해볼까요? 여기 꼭지점이 k-2예요. 그게 0보다 크면 되는 거죠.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이 친구와 이 친구를 하나로 합치니까 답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침범했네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수의 개수는 6개가 되겠죠. 3부터 8까지 6개입니다. 6개. 예, 답은 그래서 6개예요. 이해되시죠? 네. 옆에 8번입니다. 산술기하죠. 요거 나오면 그냥 산술기하예요. 근데 요거 보시면 어차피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예요. 그쵸? 3개를 곱하면 3개가 각각 다 작으면 작을수록 전체가 작아지는 건 당연한 거겠죠? 셋 다 양수니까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입니다. 음수가 될 일은 없어요. 그러면 각 값이 최소가 되면 된다. 즉 얘를 산술기하세요. 그럼 뭐가 되죠? 이 녀석을 산술기하면 이렇게 되죠. 2 루트 2를 곱하면 됩니다. 얼마 되죠? 예, 1이 아니네요. 1이 이렇게 되네요. 예, 그래서 이 녀석의 최소값은 뭐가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요 녀석도 똑같은 방법으로 산술기하를 하면 최소값이 이렇게 되겠죠? 2. 이 녀석도 똑같은 방법으로 최소값을 만들기 위해서 산술기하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요, 이게 x, y, z가 양수니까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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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분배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곱하기니까 결국 다 약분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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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결국 답은 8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9번입니다. 합성함수고요. 지금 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저 횟수만큼 합성하겠다는 거예요. F 합성 F는 F2로 표현하고 F 합성 F 합성 F는 뭐 F3으로 표현을 하겠다. 뭐 이딴 소리고요. 그래서 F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어요? 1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오죠? 3이 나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요거 할게요. 1을 넣으면 요게 3이니까 그 3을 여기 넣으세요. 그럼 얼마가 나오나요? 7이 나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그럼 여기다 7 넣으면 되죠? 네, 감 잡으셨죠? 15가 됩니다. 그럼 이제 4번 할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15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31이 되죠? 계속 하세요. 10번까지. 그럼 답이 나옵니다. 그죠? 근데 하다 보면 어떤 규칙성 같은 게 생겨요. 10번이니까 솔직히 금방 하시면 되는데 이제 뭐 100번, 1000번 하라 그러면 좀 힘들죠? 요게 어떤 규칙이냐면 이거죠. 요거 좀 눈에 들어오시나요, 이게? 그러면 이게 빨리 들어오면 빨리 들어올수록 손이 편하죠? 이렇게 되겠죠. 4승입니다. 여기가 5승이죠. 이런 관계를 좀 잘 보세요. 여기가 F2겠죠. 그럼 여기가 3승이죠. 10이니까 몇 승이겠어요? 11승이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외우세요. 2의 10승이 1024인 건 좀 외웁시다. 예, 그래서 여기다 1을 곱하니까 2048-1이 최종 답이겠죠. 2047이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네. 10번 보겠습니다. 10번. 10번은요. fx 그래프와 gx 그래프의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gx 그래프 그릴 생각 하지 마시고요. Fx 그래프만 열심히 그리세요. Fx 그래프를 그리려면요. 0보다 클 때 작을 때 두 개로 나뉘네요. 0보다 큽니다. 그때 여기가 0이에요. 그리고요. 는 x 해서요. 왜냐면 y는 x가 역함수를 만드는 기준이잖아요. 요 y는 x 그래프는 항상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역함수 할 때. 이렇게요. 이게 y는 x고요. 얘하고 얘하고 교점을 먼저 찾는 겁니다. 얘를 일로 넘기면 2분의 1 x는 3이에요. 그래서 x가 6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기준이에요. 여기가 6이 기준이에요. 이렇게.
네. 기준을 좀 찍어주시고요. 6 넣으면 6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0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오나요? 네, 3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3이에요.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여기다 0 넣으면 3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만나요. 네. 그리고 는 x 해놓고 또 찾습니다. 그게 뭐냐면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마이너스 6이 나오죠. 여기가 뭐 대충 비슷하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이렇게. 그죠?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6이 아닌 것 같은데요? 계산할게요. 2분의 1x는 마이너스 3이고요. 맞네요. 네. 그래서 여기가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여기죠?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이해되시죠? 이게 원래 이렇게 넘어서는 거죠. 이렇게 넘어서는데 이거에 대해서 역함수면 요거에 대하여 반 접은 거죠. 그래서 여기가 뭐 이런 식이 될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게 이제 여기 넓이를 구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때요. 여기 길이를 알면 됩니다. 여기 길이가 3이고요. 여기 길이가 6이죠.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인가요? 삼각형의 넓이로 구할게요. 여기 삼각형의 넓이는 맞습니다. 9예요. 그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길이가 얼마죠? 6입니다. 네. 길이는 6이에요. 마이너스 6이니까. 그럼 여기 빨간색의 넓이는 얼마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 빨간색의 넓이도 9예요. 그러면 여기가 18이죠. 그래서 대칭이면 어차피 이쪽 이쪽 넓이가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답이 네, 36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11번입니다. 아, 이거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헷갈리지 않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1차 함수 쓸 때 fx를 우리 보통 뭐라고 적나요? Fx를 y는 ax 플러스 b라고 적죠. 그죠? 근데 여기에 a와 b가 있으니까 저는 좀 이렇게 적어볼까요? Ax 플러스 b 이렇게 적어볼게요. 그럼 이거의 역함수가 뭐죠? 이거의 역함수가 바로 뭐 이건데요. 그죠? 그게 곧 gx죠. 지금 여기서는요. Gx는 우리 어떻게 되나요? 얘하고 얘하고 자리를 바꾸죠. 그죠? 그럼 이게 이렇게 돼요. 그죠? 그래서 얘를 일로 넘길게요. 그리고 a로 양변을 나누면요. 얘는 이렇게 됩니다. A분의 1 y, a분의 1 x요. 예. 그리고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요. Fx가 뭐다? 이거일 때 gx가 뭐다? 이거다. 이게 지금 포인트입니다. 네. 됐죠? 여기까지 되셨죠? 네. 그때 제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똑같이 저걸 넣어볼게요. f2x 플러스 3은 뭐가 되는 거예요? A 괄호 열고 2x 플러스 3 플러스 b가 됩니다. 이렇게요. 이해되시나요? 그죠? 네. 그때 이 친구의 역함수니까, 이거의 역함수니까 얘는 그냥 y가 되는 거죠. 그죠? 이거에 저는 역함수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그죠? 네. 그러면 얘를 1로 넘기고 얘를 1로 넘기면 그게 바로 뭡니까? 얘가 나와요. Y-b 역함수니까 x하고 y하고 자리를 바꿔야겠죠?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사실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가 y가 되겠죠. 이렇게요. 이해되시나요, 이거? X와 y와 자리를 바꾸고요. 얘네들을 일로 넘겨보낸 거예요. 그때 얘가 바로 gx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gx는 2y 플러스 3이 되고요. 이때 얘를 1로 넘기고 양변을 2로 나눌 겁니다. 그리고 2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결국 y는 2분의 1 gx 마이너스 2분의 3이 돼요. 이해되시나요? A는 2분의 1이고요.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됩니다. 두 개를 더해서 최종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요거 이해되시나요? 조금 헷갈리시나요? 헷갈리신 분들은 한번 찬찬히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보도록 하세요. 꼭 이해하고 갑시다. 11번은. 그리고 12번 넘어가겠습니다. 이 친구 x에서 x로의 함수 요거가 요거다 라고 했어요. 요 친구가 지금 뭐냐면 fx와 그거의 역함수가 서로 같은 곳을 찾아라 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그래프가 y는 x에 대하여 역함수가 되면 이런 모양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만나는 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거 찾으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근데 거기에 조건에 요게 걸려 있다는 것만 보시면 되고요. 결론은 이 함수와 이 함수의 교점을 찾으려면 어렵죠. 그러니까 요 함수와 얘하고 교점을 찾는 거예요. 즉 얘하고 누구하고요? Y는 x하고 두 개를 연립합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2x와 y는 x 두 개를 연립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넘어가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만나는 점이 1과 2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그 1과 2가 다행히도 둘 다 조건에 맞네요. 그래서 답은 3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함수와 그 역함수의 교점을 찾는 방법은 바로 y는 x와 연립하면 된다. 되죠? 네, 마지막입니다. 이 친구 또 좀 어렵죠. 이거 합성함수 하는 거요. 이거 신사고 교과서에도 있어서 나올 가능성이 그래도 꽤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합성함수는 얘죠. 그죠? 그러면 요런 그림을 좀 하나 이렇게 딱 그려 놓으시고요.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그냥 대충 빨리 개형을 확인하고 싶다면 들어가는 녀석의 최소 단위를 보세요. 0부터 2분의 1이 들어가면 0부터 1이 나옵니다. 요 화살표 방향이 굉장히 중요해요. 0부터 2분의 1이 나오면 0부터 1이 나오고요. 그 0부터 1이 바로 여기로 다시 들어가는 거죠. 여기 넣어서 나온 값이 다시 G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 화살표가 중요해요. 0부터 1이라는 거. 그러면 이 그래프는요. 0부터 2분의 1을 집어넣었더니 0부터 1이 나와서 결과적으로 이런 모양이 나오더라. 0부터 1이 이런 모양으로 바뀐다. 얘가 이런 모양으로 나온다. 즉 이런 모양으로 나온 거죠. 되나요? 그러면 2분의 1부터 1을 집어넣었더니 2분의 1부터 1을 집어넣었더니 1부터 0이 나오더라. 1부터 0이 나오더라. 1부터 0이 나오더라. 이런 모양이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 들어간 게 이렇게. 그게 여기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네. 요게 그래프를 빨리 그려보는 방법. 그러면 선생님 전 좀 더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그리셔야죠. 처음에 여기다가 넣을 수 있는 숫자들을 정하는 겁니다. 최소 단위로요. 지금 여기서는 포인트가 되는 게 0과 2분의 1과 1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포인트만 집어넣어요. 그러면 0, 2분의 1, 1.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0이 됩니다. 그 0을 다시 G에다 집어넣는 거죠. 그럼 1이 나와요. 0 넣으면 1이구나. 찍어요. 2분의 1을 넣으면 1이 나와요. 여기다 2분의 1 넣으면 1이 나온다고요. 그 1을 여기다 넣어요.
<coughs> 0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1을 여기 집어넣어요. 그럼 0이 나와요. 그 0을 여기 넣어요. 그러면 1이 나와요. 그럼 이게 그래프가 아, 이거 도대체 뭐지? 이럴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때 다시 한번 쪼갭니다. 여기가 4분의 1이죠. 여긴 4분의 3이고요. 4분의 1을 여기 넣어요. 4분의 1을 집어넣으면 2분의 1이 나옵니다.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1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찍혀요. 그러면 이 그래프의 개형들을 보고 아, 이건 적당히 이런 거구나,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선생님, 전 이것도 모르겠는데요? 불안한데요? 불안하시면 다시 한번 8분의 1과 여기가 얼마 정도 되는 거죠? 8분의 3인가요? 네. 그리고 여길 넣어보시고 여길 넣어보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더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시험 잘 보길 바라겠습니다. 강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